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1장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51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clears throat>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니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10시쯤 되었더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이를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부터 복음서의 마지막인 요한복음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을 새롭게 열어줍니다. 다른 복음서들이 시간의 흐름을 따라 예수님의 사역과 말씀을 전개해 갔다면 요한은 처음부터 본질을 조명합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사역을 하셨는가 보다 그 사역을 통해 그분이 누구이신지를 보여주는데 더 큰 초점이 있습니다. 이 복음서를 기록한 사도 요한이 전하려는 것은 사건의 나열이 아니라 그 사건 안에 담긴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은 능력을 드러내기 위한 기적이 아니라 자신을 계시하는 표적이었습니다. 그 표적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더 깊이 알아가게 됩니다. 요한은 예수님 곁에서 그분의 마음을 가장 가까이서 느낀 제자였습니다. 마지막 만찬에서 주님의 품에 기대어 있었고 십자가 아래까지 함께했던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전하는 복음은 자신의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은 생생한 진리였습니다. 성령의 감동을 따라 그는 눈에 보이는 사건 너머에 계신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하나님 나라보다 생명이라는 표현이 더 자주 등장합니다. 예수님은 생명을 주시는 분을 넘어서 이제 생명 자체로 우리 가운데 계시기 때문입니다. 절기와 제사, 성전과 같은 구약의 상징들은 더 이상 형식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그 모든 상징은 예수님 안에서 그 의미를 드러내고 주님 안에서 완성됩니다. 요한복음은 하나님께 나아갈 길이 끊긴 것처럼 보이던 시대에 기록되었습니다. 참된 성전은 그렇게 이제 돌로 지은 건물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몸입니다. 참된 제사는 제물이 아니라 자신을 온전히 내어주신 주님 자신이셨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은 지금도 열려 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에서 요한은 이 복음서를, 이 글을 쓴 이유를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이 고백은 요한복음 전체의 중심을 이루고 있고 오늘 우리 모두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이 됩니다. 이제 말씀 앞에 나아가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들려주려 했던 첫 장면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절에서 5절을 보면 요한복음은 창세기의 첫 장면을 떠오르게 하는 선언으로 시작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고백은 예수님을 시간 속에 등장한 인물이 아닌 시간 이전부터 계셨던 존재로 소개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을 뿐만 아니라 그분 자신이 곧 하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된 본질을 지니신 영원한 존재로 창조 이전부터 함께 계셨던 분입니다. 요한은 이어서 이 말씀을 통해 모든 것이 창조되었음을 밝힙니다. 세상의 모든 존재는 그분으로부터 시작되었고 말씀 없이는 아무것도 생겨날 수 없었습니다. 그 말씀 안에는 생명이 있었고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 되었습니다. 요한은 생명과 빛을 하나의 실체로 연결하여 설명합니다. 생명은 존재하게 만들고 빛은 방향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생명은 혼돈 가운데 질서를 세우시고 또 어둠을 뚫고 빛을 비추는 힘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빛이 세상에 임했을 때 사람들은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빛은 분명히 비추었지만 어둠은 그 빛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어둠은 하나님의 진리를 받아들이기를 거부하는 마음의 완고함과 불신을 뜻합니다. 이처럼 세상이 외면한 그 빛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람들은 알아보지 못했지만 그분은 하나님의 본체로서 세상에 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분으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가장 분명하게 나타나 보여주셨습니다. 그분을 올바로 바라볼 때 우리는 하나님의 본성을 알게 되고 복음의 깊은 중심에 다다르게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예수님은 생명을 품으시고 어둠 속에 있는 이들에게 여전히 빛을 비추고 계십니다. 이어서 6절에서 18절을 보면 요한은 예수님의 정체성을 두 방향에서 하나로 모아 설명합니다. 하나는 증언자의 시선이고 또 다른 하나는 성육신의 신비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보내신 세례 요한이 등장합니다. 그는 자신이 빛이 아님을 분명히 밝히며 시선을 자신이 아닌 예수님께로 향하게 합니다. 자신을 드러내기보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그의 모습은 참된 증인의 본을 보여줍니다. 요한이 증언한 그 빛은 세상에 오셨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셨지만 세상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자신이 창조하신 세상에 임하셨으나 사람들은 마음을 닫고 그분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은 지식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닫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두가 빛을 외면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요한은 복음의 중심에 해당하는 선언을 전합니다. 12절 말씀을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권세를 주셨으니, 이 말씀은 인간의 존재가 근본적으로 새로워지는 순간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가족으로 받아들여지게 되고 하나님의 생명을 지닌 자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변화는 인간의 어떤 노력이나 출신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전적인 은혜입니다. 이제 요한은 시선을 더 깊은 곳으로 이끌어갑니다. 14절부터 18절에서는 복음의 가장 놀라운 신비가 드러나는 장면입니다. 영원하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더 이상 어떤 특정한 장소에 제한되지 않고 이제 예수님의 삶과 존재를 통해 온전히 드러났습니다. 요한은 자신의 경험을 담아 이렇게 고백합니다. 14절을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했습니다. 그가 본 영광은 사람을 압도하는 빛이 아니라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독생자의 영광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과 마음이 예수님의 말과 행동 속에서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 세례 요한 또한 그분을 가리키며 우리가 그 충만함에서 은혜 위에 은혜를 받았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모세를 통해 주어졌으나 생명을 살리는 능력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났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생명을 주심으로 다가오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기 전에 사랑으로 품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판단보다 긍휼이 앞서고 명령보다 은혜가 먼저 나타나는 하나님이십니다. 요한은 마지막으로 이 모든 진리를 한 문장에 담아 전하고 있습니다. 18절을 보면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느니라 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처음으로 하나님의 실제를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예수님의 삶을 통해 들려졌고 그분의 성품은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계속해서 19절에서 34절을 보면 세례 요한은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온 종교 지도자들이 그의 정체를 묻자 그는 분명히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이 전할 메시지의 중심이 예수님을 강조하고 또 강조합니다. 그는 자신이 광야에서 외쳐 길을 준비하는 자라고 고백하며 자신에게 초점이 머물지 않도록 사람들의 시선을 오직 예수님께로 옮깁니다. 세례 요한은 이처럼 자신의 명성을 쌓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말과 행동은 오실 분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베푸는 세례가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는 일임을 분명히 알았고 예수님을 나타내기에 기꺼이 뒤로 물러섰던 사람이었습니다. 세례요한은 예수님을 향해 이렇게 외칩니다. 29절에 이튿날 요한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 한마디는 예수님의 사명을 가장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희생 제물로 오신 분이십니다. 유월절의 어린 양처럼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지기 위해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라는 사실을 이 선언 속에 분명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을 처음부터 알아본 것이 아니었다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미리 주신 징표를 통해 그분이 누구이신지를 분명하게 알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성령께서 하늘로부터 내려와 예수님 위에 머무는 것을 보았을 때 그는 예수님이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는 분이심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요한의 증언은 자신의 눈으로 본 경험과 하나님의 계시가 맞닿은 자리에서 나오는 믿음의 선포였습니다. 마지막으로 35절에서 51절을 보면 예수님을 처음 만난 사람들이 연이어 등장합니다. 세례 요한의 증언을 들은 두 제자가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합니다. 그 만남은 우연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준비된 시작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무엇을 구하느냐고 물으십니다. 이 질문은 어떤 호기심을 넘어서 마음 깊은 곳을 향해 던지시는 주님의 부르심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쫓아간 두 사람 중 한 사람은 안드레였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만난 기쁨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먼저 형제 시몬을 찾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이 고백은 예수님께로 이끄는 부르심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을 예수님 앞으로 이끄는 일은 믿음의 자연스러운 반응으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갈릴리로 나가시려던 길에서 빌립을 만나 나를 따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은 삶 자체를 새롭게 하시는 초청이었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길은 삶의 방향뿐 아니라 존재의 본질이 바뀌는 여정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빌립은 곧바로 나다나엘을 찾아갑니다. 그러나 나다나엘은 믿기보다 먼저 의문과 의심으로 반응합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 이 말은 편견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나다나엘의 마음을 깊이 아시는 분으로 나타나십니다. 나다나엘이 다가오기 전부터 어디에 있었는지를 말씀하시는 예수님은 외적인 모습만이 아니라 그의 내면까지 아시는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나다나엘이 어디에 있었는지를 말씀하시며 이제 창조주로서의 시선을 보여주셨습니다.
그의 나다나엘은 놀라움 속에 고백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이스라엘의 왕이십니다. 이 고백은 지식에서 나오는 결론이 아니라 깊은 체험에서부터 터져나온 응답이었습니다. 그의 여정은 이제 의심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나아가는 그 변화의 길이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와서 보라라는 말씀은 관계로의 부르심이고 하나님과의 만남이 시작되는 자리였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며 그분을 바라볼 때 믿음은 자연스럽게 성장하고 자라나게 되어 있습니다. 나다나엘처럼 의심으로 출발해도 예수님의 드러나심 앞에 자연스럽게 고백이 흘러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장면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도전을 던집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은 단순한 권면이나 권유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초청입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할 때 우리는 편견과 굳은 마음을 벗어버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또 그 부르심에 기쁨으로 응답하며 예수님과 함께 걷는 믿음의 여정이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새롭게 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